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개봉기 및 윈도우 설치할 노트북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Slim3 14AHP10 blah blah 모시기 라이젠7이 들어가 있어요. 8840HS 들어가 있는 이 제품 같이 간단하게 개봉기 및 윈도우 설치해 볼 예정입니다. 해당 제품 제 돈 주고 샀고요. 어제 얘가 59만원에 풀려갖고 저도 모르게 지르고 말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바로 질러 버렸어요. 바로 품절되었죠. 이유인즉슨 제가 그램을 쓰고 있는데 이 그램에 그러니까 이게 그 125H 울트라 5 들어간 건데 내장 그래픽 성능이 마음에 안 들어. 게임이 잘 안 돌아가요. 그래서 좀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다가 라이젠 들어간 거, 라이젠7 들어간 거, 내장 그래픽 빠방한 거 좀 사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제품을 지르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본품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스펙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라이젠7 들어가 있고 8기가 램인데 램은 확장 가능해요. 슬롯이 하나 비어 있다. 그리고 14인치 WUXGA라고 하는데 그냥 FHD의 위아래로 조금 더 넓은 16대 10 비율을 갖고 있는 그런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워 어답터는 이렇게 있고요. 파워 어답터가 있긴 하지만 아마 파워 어답터를 저는 안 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USB PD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이죠. 솔직히 다 좋은데 뭐 램도 업그레이드 하면 되니까, 그리고 뭐 M.2도 두 개씩이나 있고 다 좋은데 이 C 포트가 썬더볼트가 아닌 게, 그러니까 USB 4.0이 아닌 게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제품 영롱하다. 네, 좋아요. 50만원대, 59만원이긴 하지만 50만원대 요 정도 제품 구매할 수 있다라는 게 아주 아주 네, 저는 좋은 결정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좋아요. 그리고 여기 IR 카메라인가 이게 달려 있어 갖고 이 얼굴로 인식해서 윈도우 푸는 거 있죠. 그것도 다 지원을 하는 그런 제품이 되겠다. 자, 우선 포트 구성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포트 있고요. full size USB, HDMI, C타입 포트인데 PD 충전 지원하고요. 디스플레이 아웃도 지원합니다. 다만 USB 4는 아니다. 이어폰 저기 있고요. 전면 아무것도 없고 측면 보시면은 전원 버튼이 신기하게 여기 들어가 있어요. 뭐 delete 누르다가 이제 잘 뭐 삑사리해서 전원 버튼을 누를 걱정은 없다. 그리고 여기 SD카드 풀 사이즈로 있고요. USB, 일반 USB 있는 거 확인 가능하죠. 나름 역시 만듦새 괜찮습니다. 상판이 메탈인 것 같아요. 상판은 메탈이고 하부는 플라스틱인 그런 제품이 되겠다. 그래서 펼쳐서 보시면은 최대 개방각 요 정도까지 거의 180도에 가깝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키보드 레이아웃도 뭐 준수합니다. 뭐 레노버 키보드 나름 괜찮으니까요. 스피커가 여기 조금 달려 있어 갖고 일반 노트북은 여기 밑에다가 많이 달잖아요. 그거 대비 스피커 성능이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당 제품 잘 켜지나 볼게요. 우선은 전원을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안 켜지나? 안 켜지나? 네, 역시나 새 제품 사면은 일반적으로 그 정품 전원 케이블을 연결을 해줘야지 동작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C타입 그냥 꼽으면 될 줄 알았는데 그렇지는 않네요. 자, 한번 전원을 연결을 해서 켜보는 거 확인을 하고 잘 켜지면 윈도우 설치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제 전원을 한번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전원 포트 꼽아주고, 꼽으니까 여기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전원이 잘 연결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상태에서 윈도우가 설치가 필요해요. 여기 USB 미리 만들어 놓은 거 USB를 꼽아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꼽아주고 전원을 눌러보겠습니다. 키보드 백라이트 잘 들어오고, 네. 자, 켜지나 볼까요? 네, 바로 USB 잘 인식해서 윈도우 설치 화면으로 넘어왔습니다. 터치패드, 마우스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터치패드 잘 동작을 하고 다음으로 넘깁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넘기고 윈도우 설치 삭제하는 거에 동의합니다 하고 다음. 제품 키 지금은 없으니까 우선은 그냥 스킵할 수 있도록 할게요. 제품 키가 없습니다. 클릭하고 Home Add Pro 있는데 저는 프로를 선호합니다. 모든 기능이 잘 있기 때문이죠. 자, 동의. 자, 우선은 보니까 파티션이 따로 나눠져 있지 않네요. 드라이브가 백업되어 있는 파티션이 없다라고 보면 되고, 밑에는 제 윈도우 있는 USB, 위에가 이제 SSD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그냥 위에 거 클릭하고 다음. 자, 설치 준비 완료, 블라 블라, 설치 시작. 자, 우선은 설치가 그냥 금방금방 잘 되네요. 자, 유선 USB 뽑아주고, 이제 필요 없으니까 뽑아주고, 자, 나라 설정합니다. 한국.
입력기 그냥 계속 건너뛰기 하고, 네트워크, 아쉽게도 무선랜이 자동으로 잡히지 않네요. 드라이버 설치하면 되는데 어차피 드라이버 모르니까 저는 이런 방법 씁니다. 우선은 자, 보시면은 이렇게 유선으로 안드로이드 폰 연결해 주고요. 한 다음에 여기서 이거 개통 유무랑은 상관없어요. 그냥 이 상태에서 테더링 해줍니다. 고장나면 버려야 되는데 맨날 깜빡깜빡 합니다. 자, 다시 연결 하고요. 허용함 USB 테더링 있죠? 여기 USB 테더링 이걸 하면은 이 휴대폰 인터넷을 알아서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연결됨 떴죠? 그 다음에 그냥 다음으로 넘어가면 돼요. 자, 이제 로그인 하라고 뜹니다. 로그인 들어가서 로그인 원하시는 분들 로그인 하시면 되고, 저는 로그인 별로 싫어하거든요. A 골뱅이 A 점 A 하고 비밀번호 A 하면 오류 뜨면서 그냥 넘어가죠. 네. 저는 이름은 항상 PC로 하고 있고 아무 입력 안 해놓고, 자, 이거는 뭐 개인 기호에 따라서 넘어가면 됩니다. 저는 다 예예예. 자, 우선은 네, 이렇게 윈도우 설치는 완료됐습니다. 한 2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사용 가능. 이제는 네, 이제 무선랜이 잡히네요. 다행히 무선랜이 잡히기 때문에 요거 하나 잡아서 써줄 수 있도록 합니다. 연결 1, 2, 3. 올바르지 않습니다. 예. 우선 드라이버 그래도 설치를 해줘야죠. 여기 마이크로소프트 마켓 스토어 여기 오면은 여기서 레노보 밴티지라는 게 있어요. 밴티지, 요거 밴티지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클릭, 다운로드. 요게 빠를 때는 빠른데 오래 걸릴 때는 또 설치가 좀 오래 걸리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잠깐만 기다려 볼게요. 자, 설치 완료됐고요. 열기 들어가 봅니다. 열기 들어갔어. 확인. 요 프로그램이 기본적으로 뭐 드라이버 같은 거 업데이트 다 해주고, 그리고 이제 뭐 배터리라든지 그런 팬 속도라든지 세팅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 이제 해주는 기본 레노버의 프로그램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실행이 완료됐습니다. 시작 시 앱 실행 이런 거 하지 말고, 공유도 하지 말고, 오케이. 동의 및 계속 이런 거 안 봐도 돼, 안 봐도 되고. 자, 우선은 뭐, 예, 배터리랑 다 상태 나오는 거 확인되고요. 왼쪽에서 시스템 업데이트 부분이 있습니다. 시스템 업데이트, 업데이트 확인 해주면은, 자, 사용 가능한, 네, 드라이버 업데이트 있죠. 요거 뭐 알아서 모두 선택해서 지금 설치 뿅 해주시면은 우선은 기본적인, 예, 드라이버 설치는 완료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당 제품도 제가 늘 해오던 방식대로 리뷰 영상 만들어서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좋아요, 구독, 사랑 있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얏이었습니다. 그럼 뿅. 네, 겸사겸사 램도 업그레이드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어제 개봉기를 했는데 생각보다 얘가 엄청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래서 8기가 온보드 하나 붙어있고 램슬롯 하나가 비어있는 거 확인을 해가지고 16기가를 바로 쿠팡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보통 삼성 램을 사는데 요번에는 호환성을 좀 타는지 한번 확인을 위해서, 예, 마이크론, 네, 램을 한번 사봤어요. 요 램을 한번 장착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하판을 까야 되는데 하판 까기에 앞서, 자, 우선은 부팅을 하면서 예, 바이오스에 들어갈 겁니다. 바이오스에 들어가면은 여기에서 configure에서, 야, 아니다. 여기서 configure에서 내려가 봐. 내려가면은 자, 전원을 셧다운하는 게 있어요. 자, 여기 있습니다. Disable built-in battery 요거 있죠. 요게 뭐냐면은 temporary, 그러니까 임시적으로 배터리를 이제 활성화를 비활성화한다라는 거예요. 서비스 받을 때 이렇게 해갖고 혹시나 보드 쪽으로 배터리 전원이 넘어가는 걸 방지할 수 있게 해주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해서 yes 하면 그냥 전원이 바로 꺼질 거예요. 뚝 꺼졌죠? 꺼지고 여기 전원 버튼 아무리 눌러도 켜지지 않습니다. 예. 나중에 여기 AC 전원을 입력을 해야지만 전원이 들어오는, 어떻게 보면 처음 산 상태처럼 이렇게 돌아가게끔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판을 한번 까봐야죠. 요 나사 보시면은 여기 잘 보이나? 별나사입니다. 예, 육각 별나사 TOH입니다. TOH. 예, 실수. TOH.
자, 나사는 총 6개 다 뺐고요. 이제 헤나를 이용을 해서 까봐야죠. 공략을 해야 되는데 보통 요 힌지 쪽을 집중 공략하면 잘 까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해볼게요. 오케이. 이거 열려야 되는데. 어우, 큰일 날 뻔했다. 뭐지? 따로 붙어있는 게 없었는데. 아무튼 힘줘서 열리니까 딱 열리긴 열렸습니다. 따로 부서진 건 없는 것 같긴 한데 난이도가 조금 있네요. 네, 보통 이가 나가면 이렇게 하면은 이가 떨어지거든요. 아무튼 자, 우선은 분리가 잘 됐고, 자, 안에 간단하게 보시면은 여기 램 슬롯 하나 있는 거 보이시고요. 여기 M.2 슬롯, 예, 2242 한 사이즈 하나 더 있고, 여기 또 2242가 하나가 더 있다고 알고 있는데 어딨지? 2242가 하나인가? 하나인가 봐. 아, 여기 있다. <laughs> 여기 2242 SSD 하나 더 꼽을 수 있는 장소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혹했네, 진짜. 잘못 알고 있었나. 자, 그러면 램을 한번 껴볼 수 있도록 할게요. 램을 껴보겠습니다. 램도 당연히 쿠팡에서 샀고요. 요것도 와우, 예, 로켓 와우라서 만약에 호환이 안 되면 그대로 반품할 수 있다. 딸깍. 자, 됐습니다. 우선은 이 상태에서 뚜껑을 대충 덮고 켜볼 거예요. 전원을 연결을 해보고 열어서 켜봅니다. 네, 전원 잘 들어오고요. 아까 안 열릴 때 혹시나 그 고무 패킹 쪽에 하나가 나사가 더 있나 싶었는데 그건 다행히 아니네요.
보통 이렇게 램이 하나 추가되거나 이렇게 하드웨어가 바뀌면은 초기 부팅이 오래 걸리는 때가 종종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리시면 이렇게 레노버 로고가 뜹니다. 네, 올해 초기 로딩이 오래 걸릴 수 있다. 하드웨어가 변경이 되면 요거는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나 램 인식되는 것만 보고 그냥 덮을 수 있도록 할게요. 네, 메모리 지금 보시면은 두 개 꼽혀 있는 거 확인됐죠? 네, 여기 두 개 꼽혀 있다라고 되어 있고 지금 총 23.2기가인데 왜냐면은 네, GPU에서 메모리를 뺏어갔기 때문이죠. 제가 지금 8 플러스 16 했으니까 24기가인데 이렇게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서 오늘 업그레이드도 한번 해봤고요. 아무쪼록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상 만두얏이었습니다. 그럼 뿅!